어디 가시려고요? 부엌이 가고 싶어? 부엌이 가고 싶어?
어?
어, 어디 갈까? 어디 갈까?
이가윤. 어, 오래 서 있는데?
응.
오래 서 있네? 어그 잘하네?
아주 엄지에 피가 안 통할 때까지 힘을 바짝 주고 있어.
어그 잘하네? 어, 이제 앉았어. 어, 오래 서 있었더니 다리가 아프지? 모자 뚜껑을 왜 이렇게 듣까놨어요, 아빠는?
어?
내가 쓰면.